간단히 하라네요. 확인하고 가자. A-1은 음수지? 1-a는 양수고. 음수, 양수. 아무런 예외 상황이 아니니까 a-1 곱하기 마이너스 끌어내서 a-1. 근데 a-1은 다시 음수잖아. 그럼 루트 a-1, a-1의 i인데 얘는 나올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지. 자, 이렇게 나올 거고. 자, 여기 계산해볼까? 양수, 음수니까 예외지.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지. 그러니까 요만큼은 플러스 루트 a-1분의 그러니까 루트에 a-1분의 1-a 없어지면 마이너스 1이 돼서 없어지는 거니까 요만큼이 i야. 자, 요만큼은 예외가 아니니까 그냥 합쳐져서 그냥 i야. 그러면 요만큼 계산한 게 마이너스 1인 거고. 자, 요 부분은 이제 a가 음수니까 음수 양수니까 이것도 예외가 아니라서 루트 마이너스 a 제곱이고, 그러면 루트 a 제곱의 i인데 얘는 음수라서 마이너스 ai가 돼서 나오겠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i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마이너스 ai 플러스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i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마이너스 2a 플러스 1에 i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것 같은데. 야, 요거는 솔직히 계산 틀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